게이밍 키보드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다면 SPM PL 팔십칠 W 몽돌 텐키리스 유무선 블루투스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팔십칠 키의 콤팩트한 디자인과 step sculpture 이 키 형태로 뛰어난 타건감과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일 밀리초의 반응 속도로 게임의 승률을 높여줍니다.
Artlist dot I O.
유무선 겸용 연결 방식과 빠른 페어링, 멀티 페어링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결 가능하며 RGB 백라이트와 측면 조명으로 화려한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소리와 타건감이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가성비 뛰어난 가격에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또한 키캡은 내구성이 강한 PBT 재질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고 부가기능 키와 멀티미디어 키, 윈도우 잠금 등 편리한 기능들이 조화를 이루어 게이머와 사무용 모두 만족시킵니다. 이 제품은 빠른 반응 속도와 뛰어난 성능, 세련된 디자인으로 게이밍 환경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